만약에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나중에 로스쿨 합격하는데 좀 도움이 됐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분들 계시면 연락주세요. 제가 맛있는 거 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구변호사 최지연 변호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모 대학교 로스쿨 구술면접위원으로 들어갔었거든요. 면접을 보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부분들, 그리고 교수님들과 말씀을 나누면서 느꼈던 부분들이 있어서 만약에 로스쿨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분들께 도움이 조금 되고자 비밀 유지 의무에 위반되지 않는 선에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구술 면접이 중요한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구술 면접에서 뭐 그렇게 당락이 좌우되겠나 이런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떤 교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요즘에는 학원가에서 LEET 시험을 치고 나면 어떤 점수대에는 어느 학교 뭐 그런 것들이 나온다고 하던데 맞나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로스쿨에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LEET 점수에서 정말 많은 편차가 없는 경우들이 상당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경우라면 구술 면접에서의 편차가 많이 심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 1점, 2점 사이의 차이로 아마 등락이 좌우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구술 면접 자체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될 거고요. 그 구술 면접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약간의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뭐 어떤 문제를 준비를 하고 답변을 외우고 사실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평소에 뭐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연습이라든가 표현하는 연습들을 좀 해두시는 건 좋을 것 같고, 또 제가 오늘 구술 면접에서 느꼈던 부분들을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가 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제가 들어갔는데 응시 번호밖에는 알 수 있는 자료가 없습니다. 어떤 학교를 나왔고 성적은 어땠고 또 종교는 무엇인지 지역은 어딘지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 다 블라인드 면접이잖아요. 그래서 이 짧은 시간 동안 면접에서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따라서 면접 점수가 좌우되는 것이지 나머지 사항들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면접실에 들어오시잖아요. 보통 똑똑 노크를 하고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세 분의 면접위원들이 응시생을 보고 있겠죠. 그런데 제가 보니까 간혹 약간 쭈뼛거리고 이렇게 눈치 보고 이런 분들이 실제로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러한 태도는 좀 자신이 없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똑똑 하고 들어오시면 꾸벅 인사하시고 응시번호 몇 번 응시생입니다 하고 자리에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들 편안한 분위기에서 면접을 볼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마음으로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너무 걱정하고 긴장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면접에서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이건 아마 대부분의 로스쿨에서 비슷할 것 같은데요. 대부분은 이제 찬반의 의견을 낼 수 있는 주제를 줍니다. 그러면 5분에서 10분 정도 모든 응시생들이 동일한 시간을 부여받게 되고요. 그 시간 동안 본인이 생각하는 것, 예를 들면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그 논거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고민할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그러한 생각들을 표현을 하도록 합니다. 그 외에는 왜 내가 법조인이 되고자 지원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이나 인성면접 이런 것들이 추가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우선 찬반을 이야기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정답은 없습니다. 물론 출제자 입장에서는 나는 이쪽에 더 마음이 간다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대립이 있다는 것 자체가 다양한 생각들이 있고 논거들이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이 찬반 질문을 하는 것 자체는 이 응시생이 어떻게 논거를 들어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을 하는지, 얼마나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하는지 그런 것들을 판단하기 위한 질문인 겁니다. 찬성 반대에 대한 질문이 나오면 나는 찬성한다, 내가 찬성하는 이유는 무엇 무엇 때문입니다. 이렇게 논거를 들어서 논리적으로 말씀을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당연히 물어보는 내용에 대해서 정확한 논거라든가 근거를 제시를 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간혹 저는 찬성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도 논거가 안 맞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계시더라고요. 그러한 경우에는 논리적인 점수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좋은 점수를 받으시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이 질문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내가 답변하는 찬성이냐 반대냐 거기에 대해서 얼마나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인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다른 교수님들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셨던 부분인데, 그 지원자들이 대답은 너무 잘하는데 다 너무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이야기만 하는 게 좀 아쉬웠다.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답변을 하실 때 찬성이면 찬성한다, 아니면 반대한다 이런 이야기를 본론으로 들어가서 왜냐하면 이라고 바로 이야기를 하셔야 되는데 간혹 서론이 많이 긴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면접 시간은 굉장히 한정적이고 하기 때문에 서론을 너무 길게 얘기하실 필요는 없고 본론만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고 또 주어진 질문에 답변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면접을 보면서 어떤 분은 이제 A에 대해서 찬성을 하냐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A 다시는 뭐뭐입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질문을 하면서 A와 A 다시는 다른데 잘못 답변을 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저는 A를 A 다시라고 생각을 하고 A 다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정확한 용어의 사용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정확한 내용의 파악, 정확한 용어의 사용, 그렇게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면접을 보다 보니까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한 절반 정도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굳이 그 답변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교수님들께서는 아, 학원가에서 다 저렇게 지도를 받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굳이 불필요한 답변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성 면접이라든가 지원 동기 이런 부분에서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인성이 어떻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죠. 하지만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또 내가 왜 법조인이 되고 싶고, 내가 만약에 법조인이 된다면 어떤 법조인이 되고 싶고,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저는 이 로스쿨에 졸업을 해서 인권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소명의식을 가지고 이런 법조인이 되고 싶습니다. 이런 추상적인 얘기로는 본인의 매력 어필이 전혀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저는 어떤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고, 또 나중에 제가 법조인이 된다면 그런 부분에서 좀 더 활동을 하는 이런 식의 도움을 주는 그런 법조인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로스쿨에 어떤 어떤 점 때문에 지원을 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면접에서는 더 인상이 좋고 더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특히 저는 외부위원으로 참석을 했습니다만 대부분은 로스쿨 교수님들이시다 보니까 우리 학교에 훌륭한 학생이 들어와서 변호사 시험에 합격을 해서 앞으로 학교를 빛내줄 좀 훌륭한 법조인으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아무래도 뽑으시는 거다 보니까 본인의 매력을 잘 나타낼 수 있도록 신경 써서 말씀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법조인이 되면 지금 법률 서비스가 어떻고 법률 시장이 어떻고 그래서 제가 더 나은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더 접근성이 좋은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이런 답변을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법률 서비스가 제대로 제공이 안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냐 이런 질문을 하기도 했는데, 그러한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얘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 또 본인이 지향하는 바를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시는 것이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도 있고 또 좋은 인상을 각인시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면접이라는 게 이렇게 질문하는 거에 편하게 대답을 하고 대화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하면 가장 좋겠지만 쉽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저도 예전에 면접을 여러 번 본 적도 있습니다만 굉장히 압박스럽고 부담스럽고 긴장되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느낀 건 교수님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압박 면접을 해서 이 사람을 떨어뜨릴 정도의 뭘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전혀 안 계시고요. 오히려 조금 더 분위기를 편안하게 해서 이 지원자가 본인이 생각하는 바를 편하게 이야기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하는 경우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편안하진 않겠지만 가급적이면은 조금 편하게 마음을 가지시고 또 본인이 아는 바, 이야기하는 바를 충분히 이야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과정에서 본인의 매력을 충분히 어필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만약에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나중에 로스쿨 합격하는데 좀 도움이 됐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분들 계시면 연락주세요. 제가 맛있는 거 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로스쿨을 준비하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구변호사 최지연 변호사였습니다.